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육 위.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위례센트럴자이 이천십칠 년식 천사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구억 팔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팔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위례 이천십오 년식 육백이십일 세대 전용면적 백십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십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십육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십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에 위치한 산운마을 팔 단지 부영사랑으로 이천팔 년식 삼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이천칠백육십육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칠천이백칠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성남시 수정구 태평동에 위치한 가천대역 동부센트레빌 일 단지 이천육 년식 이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육십팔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구월 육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성남시 수정구 단대동에 위치한 단대푸르지오 이천십이 년식 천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성남시 수정구 단대동에 위치한 지능더블파크 이천오 년식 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삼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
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성남시 중원구 은행동에 위치한 은빛마을 두산위브 이천삼 년식 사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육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성남시 중원구 중앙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이천십이 년식 육백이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에 위치한 산운마을 십삼 단지 태영 이천십 년식 천삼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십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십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성남시 중원구 성남동에 위치한 금호어울림 이천육 년식 오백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성남시 중원구 여수동에 위치한 산뜰마을 이 단지 이천십오 년식 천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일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성남시 수정구 양지동에 위치한 우성에비뉴 이천십일 년식 백팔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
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한 한솔마을 육 단지 주공 천구백구십오 년식 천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성남시 수정구 단대동에 위치한 진로 천구백구십팔 년식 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에 위치한 무지개 십이 단지 주공뜨란채 천구백구십육 년식 구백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에 위치한 무지개 삼 단지 신안 천구백구십육 년식 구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성남시 중원구 금광동에 위치한 래미안 금광 이천육 년식 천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성남시 중원구 금광동에 위치한 한양수자인 성남마크뷰 이천이십일 년식 칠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오억 구천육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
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한 정든마을 육 단지 우성 천구백구십사 년식 칠백육 세대 전용면적 사십팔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한 한솔마을 사 단지 주공 천구백구십사 년식 천육백오십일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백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에 위치한 두산 천구백구십삼 년식 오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칠십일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에 위치한 무지개 오 단지 청구 천구백구십오 년식 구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에 위치한 한신 천구백구십 년식 오백팔십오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성남시 수정구 단대동에 위치한 선경농골 천구백구십일 년식 사백이십육 세대 전용면적 삼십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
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위치한 매화마을 공무원이 천구백구십오 년식 천백팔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팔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칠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한 현대아이파크 이천삼 년식 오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백사십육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억 팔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십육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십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 위. 성남시 수정구 수진동에 위치한 삼정그린뷰 이천삼 년식 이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효자촌동화 천구백구십이 년식 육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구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성남시 중원구 은행동에 위치한 현대 천구백구십오 년식 천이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성남시 수정구 태평동에 위치한 가천대역 쌍용스위트홈 이천오 년식 백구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성남시 중원구 금광동에 위치한 삼익 금광 일 차 천구백구십일 년식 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사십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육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사억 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성남시 중원구 은행동에 위치한 은행주공이 천구백팔십칠 년식 천구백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성남시 수정구 태평동에 위치한 가천대역 두산위브 이천십팔 년식 오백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위치한 한솔마을 오 단지 주공 천구백구십사 년식 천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성남시 중원구 은행동에 위치한 은행주공 천구백팔십칠 년식 천구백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성남시 중원구 상대원동에 위치한 선경 이 차 천구백구십사 년식 이천오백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칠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